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17일차 아침입니다. 일단은 좋은 소식과 안 좋은 소식이 하나씩 있는데 어제 산 밥을 먹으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안 좋은 소식은 몸이 너무 안 좋아요. 그러니까 다리가 안 좋은 게 아니라 감기에 걸린 것 같아요. 어제부터 좀 으슬으슬 하더니 열이 좀 나고 기침, 가래, 콧물, 그리고 목이 칼칼하고, 그러니까 <laughs> 종합 감기에 걸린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가지고 어제 감기약을 먹고 잤고, 그리고 근육통도 있어요. 근육통. 걸을 수 있는 컨디션은 아니어서 한 5만 번은 고민했던 것 같아요. 여기서 하루 머물까, 머물고 내일 출발할까, 회복하고 내일 출발할까, 한 30분 동안 고민하다가 결국 내린 결론이 일단 출발하기로 했습니다. 일단 젖먹던 힘까지 걸을 건데 아마 15km에서 마무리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벌써 8시가 넘었어요. 그래서 모두들 다 떠난 상태고 혼자 아침 먹고 있는데 약 먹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쁜 소식이 뭐냐고요? 사실 없습니다. 그냥 슬픈 소식만 있다고 얘기하면 너무 짜잔, 오믈렛. <clears throat> 슬픈 소식만 있다고 얘기하면 너무 슬프니까. 아이, 파리가 뻥 좀 쳐봤습니다. 기쁜 소식 있다고. 오, 야, 근데 진짜 크다. 이게 600g짜리거든요? 야, 너무 많나? 먹어볼까? 그냥 계란맛 치지 않을까? 계란 안에 감자 들었어요. 끝. 아무튼 저는 아침 좀 먹고 이따 출발할 때 뵙겠습니다.
네, 전 출발했습니다. 17차 순탄치가 않네요. 아까까지 비가 많이 왔는데 그래도 지금 좀 조금씩 내리고 있고 그건 진짜 다행입니다. 왜냐면 진짜 무지하게 춥거든요 지금. 얼른 15km 걷고 알베르게나 뭐 어디든 가서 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생각해보니까 오늘 체크인이 2시부터거든요. 그래서 저를 받아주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그거는 도착해서 생각하는 걸로 하고 얼른 한번 가봅시다. 아, 추워. 아, 네, 다행히 비는 그쳤고 뭐 이따가 또 올 수도 있겠지만 약발이 좀 올라왔나 봐요. 아까보다는 훨씬 괜찮아졌어요. 춥지도 않고 뭐 열이나 기침, 콧물 좀 있지만 이건 원래부터 있었고 상태가 안 좋긴 한가 봐요. 이게 열심히 부지런하게 걸었는데도 확실히 속도가 지금 많이 안 붙어요. 올라. 아, 비 옵니다. 비와. 레인커버. 아, 미치겠네. 엎친 데 덮친 격. 아유, 여기는 아스토르가라는 마을이고요. 정확히 15km 왔습니다. 오늘 딱 15km만 걷고 여기서 쉰다고 했잖아요. 그 마을이 이 마을이고, 지금 몸 상태는 괜찮아요. 약간 약기운이 떨어지고 있다라는 게 살짝 느껴지긴 하지만, 그래서 오는 길에 고민을 좀 해봤는데 더 갈지 여기서 멈출지, 저는 결국 더 가기로 했습니다.
가야지. 약발 다 돼가지고 더 힘들어질 수 있는데, 아이 뭐 그건 그때 가서 생각하려고요. 걍고 하는 거지 뭐, 걍고. 그리고 아마 카메라는 자주 못 찍을 것 같아요. 비가 와가지고 이게 방수가 되긴 하는데 안 맞는 게 더 훨씬 나으니까. Hola, buen camino. <laughs> 저분도 짐이 많으시네. 네, 저는 아직 계속 걷고 있고 비는 그쳤습니다. 다행히. 그래서 기분이 좋아요. 배가 좀 고픈데 지금 시간이 1시거든요. 10km도 안 남았어요. 한 6, 7km? 아마 가면 도착할 것 같아서 도착해서 점심 먹는 걸로. 뭐 이때까지 그래 본 적은 한 번도 없는데 <laughs> 지금 한 번도 안 쉬고 가고 있으니까 걸으면서 초콜릿, 옛날에 산 초콜릿 먹고 있습니다. 아직까진 괜찮아요. 역시 나약한 건 내 몸이 아니라 내 정신과 내 뇌였다는 걸 오늘 또 한 번 깨닫습니다. 최대한 빨리 도착해서 제가 어제 먹다 남은 샌드위치 아직 있거든요, 가방에. 그래서 그거 만들어 먹고 또 저녁엔 또 저녁 먹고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진짜. 또 비 온다 씨. 빨리 가봅시다. 여기 계속 걷고 있고, 우비는 저번에 써봤는데 제 앞가방 이것 때문에 제대로 안 써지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레인커버만 씌우는 걸로 만족하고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뭔가 또 마을이 보이네. 자, 여기는 산타 카탈리나 데 소모자 라는 곳이고, 여기 어디냐면 지금 제가 가려고 하는 마을 딱 전마을이에요. 전마을이고 아마 여기서 이제 4, 5km 정도만 가면 된다라는 뜻이고, 지금 이제 점점 체력이 떨어지고 있음을 느끼고 있는데 마지막 5km 쥐어 짜내겠습니다. 근데 이 마을 좀 좋아 보이기도 하고 <laughs> 사람 마음이 이렇게 간사합니다. 예?
아, 다 왔습니다. 엘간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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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법으로 빛나는 엘간조. 17일 너무 빡셌어요. 너무 빡셌고, 결국에는 29km 정도 마무리를 할 것 같습니다. 17일 29 마감 할 것 같고, 일단은 빨리 알베르게 들어가서 체크인 할 예정이고, 지금 3시밖에 안 됐어요. 제가 오늘 진짜 역대급으로 늦게 출발했거든요. 8시 반인가? 9시인가? 진짜 이게 늦게 출발한 건데 단 한 번도 안 쉬었습니다. 놀랍게도 29km 동안 오줌 눌 때 빼고 단 한 번도 안 쉬었고요. 누가 시킨 건 아니지만 오늘 아팠던 저로서 굉장히 뜻깊은 날이네요. 진짜 끝까지 감기 따위는 이겨낼 수 있는 걸 오늘 증명한 것 같습니다. 제가 이겼어요. 걍고가 걍고했다. 걍고가 걍고했다. 네, 체크인 했고 여기가 제 자리예요. 엄청 깔끔해 보이죠? 이불도 되게 폭신해 보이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더 좋은 점은 여기 벽난로도 있어요. 벽난로. 와, 대박. 그리고 비가 계속 와요. 마지막까지 비가 오네. 아무튼 일단은 최대한 빨리, 아시죠? 해보겠습니다. 씻고 빨래하고 좀 쉬도록 하겠습니다. 아휴, 오늘 또 끝났네. 자, 환타랑 라자냐, 요거는 내일 아침에 먹을 거고, 지금 컵라면 하나랑 환타랑 이렇게 4개 샀거든요. 근데 10유로 냈어요. 10유로. <laughs> 진짜 이렇게 비싸게 진짜 주고 산 적은 처음 있는 것 같은데, 아무래도 마을이 좀 작다 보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 아무튼 저는 씻고 빨래도 하고 지금 이제 저녁 먹으려고 하는데, 요거 기억하시죠? 저 어제 점심에 샀던 빵, 요걸 아마 오늘 지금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점심 겸 저녁으로 먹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는데, 아무튼 오늘 17일차 이렇게 진짜 힘들게 왔는데, 저도 지금 새삼스럽게 놀라는 게 한 번도 안 쉬고 왔다는 게 좀 그렇고, 이게 제가 아까도 말했지만 감기를 이겨냈다라는 식으로 말을 했는데, 근데 오늘 또 약을 먹고 자야 되긴 할 것 같아요. <laughs> 약을 무조건 먹고 자야 될 것 같긴 하고, 내일 또 18일차부터 또 30km 걸을 예정이고, 제발 몸이 다 회복돼서 내일 아침에 일어났을 때 멀쩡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찍진 않을 거지만 여기 알베르게에서 한국인, 그러니까 뉴질랜드 교포분이신데 형님 만나서 되게 기분이 좋아요. 지금 <laughs> 얘기 들어보니까 지금 저랑 일정도 비슷하고 출발했던 곳도 비슷하더라고요. 거기 이쁜 마을 있잖아요. 하스피탈 어쩌고저쩌고. 물론 다른 알베르게에서 찾긴 찾지만 이렇게 앞에 지금 계신데 이것 또한 추억 아니겠습니까? 오늘 이렇게 얘기하면서 17일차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18일차 아침이 밝았습니다. 여전히 비는 오고 있고요. 오늘 새벽에 폭풍우가 몰아칠 정도로 비가 엄청 많이 내렸는데 이 정도 비면 감지덕지한 것 같아요. 아무튼 저는 어제 도착해서 쉬는데 또 감기 기운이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약을 먹고 잤고, 그리고 엄청 늦게 일어났어요. 알람을 제가 보통 6시에 맞춰놓는데 7시 반에 일어나가지고 깜짝 놀라서 보니까 오후 6시로 맞춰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왕 이렇게 된 거 그냥 느긋하게 출발하자 해서 아침도 든든히 먹고 그리고 약도 먹었고 이제 제일 꼴등으로 출발하게 됐습니다. 지금 시간은 벌써 8시 50분이고 어제랑 똑같네요, 패턴이. <laughs> 감기는 아직 끝난 게 아니었고. <laughs> 추워. 오늘 또 추위와 싸우면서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18일차는 아마 순탄하지 않을 것 같아요. 왜냐면 지도 보니까 1500m까지 쭉 올라가서 산을 타더라고요. 그래서 오르막길 내리막길 이렇게 계속 반복될 예정이고, 안 되겠다 싶고 또 너무 아프다 싶으면 그냥 중간 마을에 아무데나 쉬어가는 걸로 하고, 일단 목표는 여전히 30km입니다. 한번 가봅시다. 비만 좀 안 왔으면 좋겠지만 그거는 어제 일찌감치 포기했습니다. 왔다가 안 왔다가, 왔다 안 왔다, 왔다 갔다. 네, 저는 라바 뭐저고저고 마을에 도착을 했고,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요. 역풍이 불어가지고 앞으로 나가기가 너무 힘들어요. 안 그래도 오르막길인데 바람 또 역풍 부니까 너무 힘든 거 있죠. 들리세요 혹시 바람 소리?
고독하구만. 고독해. 절대 멈추지 마. 절대 멈추면 안 돼. 몸에 열이 식는 순간 끝이야. 절대 멈추지 마. 미치겠네. 저 완전 겨울처럼 추워요. 춥고 비가 너무 많이 와요. 아마 카메라에는 잘 안 보일 텐데 이럴 때일수록 절대 안 멈추는 게 중요합니다. 진짜로 절대 멈추지 마. 제발. 폰세스바돈. 폰세스바돈. 아마 여기가 산 정상 같은데 마을이 그래도 하나 있네요. 레스토랑이나 바 같은 거 있으면 들려서 몸 좀 녹이고 가겠습니다. 아, 콧물. 아직 살아있습니다. 놀랍게도 살아있고. <laughs> 카페 찾아가지고 카페 왔어요. 카페. 아, 여기 따뜻하네 그래도. 그리고 여기 우유 시켰고 손이 안 움직여요. 너무 추워서. 일단은 몸 좀 녹이다가 다시 출발해야 될 것 같은데 계속 이런 날씨면 아마 오늘 30km는 좀 힘들 것 같고 한 25km나 뭐 20km 후반대 아마 거기서 멈춰야 될 것 같습니다. 추운 거 말고는 추워서 못 걷겠어요. 추워서. 저기 보이세요? 저기는 해 떴어요 지금. 다행히 계속 흐리진 않나 봐요. 절로 가면 해를 좀 볼 수 있겠나? 모르겠다. 그리고 어제 알베르게에서 만난 형님이랑 또 우연히 만나서 같이 걷고 있습니다 지금. 무릎 조심하세요 형님. <laughs> 해 떴어요, 해. 후. 해가 떴다가 비가 왔다가 지 마음대로네, 지 마음대로야. 그래도 기분은 좋네요. 아, 보세요. 여기 하늘 보시면 비 아예 이제 안 오겠죠? 이쪽이 텅 비어 있으니까. 야, 마을 이쁘지 않아요? 딱 이렇게 산 중턱에 있네, 마을이. 여기는 보자, 이름이 아세보 데 산 미구엘 이라는 마을이고, 되게 산 중턱에 있어서 여기서 하루 지내면 되게 좋을 것 같긴 한데 아직 얼마 안 왔기 때문에 저는 아마 이렇게 그냥 스쳐 지나갈 것 같습니다. 엘 아세보. 느낌 있지 않아요, 되게? 아유, 다 왔네요. 하, 여기입니다. 모리나 세카. 생각보다 되게 크네요, 마을이. 뭐 아무튼 오늘 진짜 하루 종일 산만 오르고 산만 내려온 것 같습니다. 산만 타다가 하루가 끝났네. <laughs> 그리고 저기 형님은 아직 뒤에 계시고 계속 같이 걷고 있는 중입니다. 아마도 같은 알베르게 가서 오늘 하루 같이 보낼 것 같고, 형님이 카메라 찍히는 거 별로 안 좋아하신다고 해가지고 카메라는 찍지 않겠습니다. 32km 정도 걸었네요, 오늘. 아, 그래도 출발할 때보다 훨씬 컨디션이 괜찮아서. 아니야. 항상 이런 식으로 됐다가 이제 씻고 좀 쉬면 감기 기운 또 올라오더라고요. 지금 또 약간 코맹맹이긴 한데 뭐 아무튼 늘 또 그렇듯이 알베르게를 찾아서 씻고 빨래하고 또 휴식 좀 취하도록 하겠습니다. 알베르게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보이세요? 아니 이게 잠깐만.
이게 침대가 이게 항상 내려앉아 있어야 되는데. <laughs> 아니 이게 저희가 이거 원래 받았던 알베르게 왔는데 방이 꽉 찼다 그래가지고 다른 알베르게 막 찾고 있는데 알고 보니까 여기가 그 private room도 같이 운영하더라고요. 그래서 물어보니까 여기 방이 40유로라고 해가지고 1박에 보통 14유로, 15유로 하니까 이제 5유로 차이라서 형님이랑 저랑 이제 고민해가지고 그냥 40유로 주고 여기서 지내기로 했습니다. 아니 근데 진짜 별 기대도 안 했는데 방 컨디션이 호텔이에요, 호텔. 여기 수건도 있고 너무 어벙벙하긴 한데 이런 데는 원래 여자친구랑 와야 되는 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 <laughs> 뭐 의도치 않게 엄청나게 휴식을 잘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오는 길에 슈퍼마켓 있길래 여기 장을 좀 봤어요. 이미 여기 한가득 다 봤고 뭐 특별한 건 없고 늘 먹던 아시죠? 베게트. 네, 저는 이렇게 형님이랑 지금 피자 먹고 있고요. 9유로? 한 판에 9유로? 되게 싸죠? 아, 그리고 형님이 숙소를 10유로 더 내셔가지고 30유로 내시고 저는 10유로밖에 안 냈어요. 그래서 너무 고맙게 편하게 오늘 쉴 수 있을 것 같고 내일은 아마 비가 안 온다라는 일기예보가 있어가지고 그렇게 믿고 있고 지금 맥주 한 잔 먹어서 알딸딸한데 뭐 아무튼 저는 이렇게 피자 먹고 내일 또 19일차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편해요. 잘 자요. 내일 봐요.